이번에는 풍수 다이어트 가운데 날씬해지기 위한 목욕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이 말하면 사도 낱말한다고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씬해지고 싶다면 매일매일 목욕을 하십시오. 그것도 단순히 샤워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꼭 욕조에 몸을 담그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주로 이제 반신욕 요런 게 되겠죠. 잠들기 전에 욕조에 몸을 담그는 탕 목욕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종합적인 운세 향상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다이어트 목욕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는 일입니다. 이를 위해 욕조 안에 천연소금이나 감귤류의 향신료를 넣고 장시간 몸을 담그고 있어야 됩니다. 장시간은 각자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소금이나 향기 없는 환경에서 목욕을 하면 운세에는 변화가 있겠지만 다이어트에는 별 효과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따끈따끈한 온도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걱정거리나 고민거리를 가득 안고 욕조에 들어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어두운 음의 감정은 뇌에 뚱뚱하다는 지령을 내리고 맙니다. 욕실에 반짝반짝 빛나는 소품을 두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눈높이에 딱 알맞게 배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욕조에서 나와서는 물기를 닦고 30분 정도 뒹굴뒹굴 합니다. 이때 완전히 잠에 빠지지 말고 몸은 편한 자세로 누워 있더라도 의식만큼은 깨어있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됩니다. 또한 목욕탕에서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음악을 들으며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뇌를 활성화시켜주는 독서, 음악 감상을 목욕탕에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사도 낱말에 해당되는 이야기였습니다.